속임수의 심리학 흥미진진한데요. 어떤 책인지 일단 간단하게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자, 우리가 보통 속임수나 사기를 당한 사람들이 순진하거나 멍청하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본질적인 이유는 속임수의 본질을 모른다는 데 있습니다. 수많은 실제 사건을 분석한 저자가 이 인간의 감정적인 면 때문에 속는다는 것을 알려주고요. 저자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감정을 악용해서 파고드는 속이는 자의 심리, 자기도 모르게 말도 안 되는 걸려게 되는 속는 자의 심리를 그 사례를 통해서 생생하게 이야기해 줍니다. 그리고 그 속임수의 본질과 그 속에 작동하는 심리 법칙을 이해할 수 있도록 이 책에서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들을 소개해 준다고 하니까 <laughs> 좀 재밌을 것 같은데요.
예.
어떤 사람인지 저자 소개를 좀 해주시죠.
자, 저자 김영헌 씨는 25년차 베테랑 검찰 수사관이고요. 현직 검찰청 수사과장으로 재직하고 사기 횡령 등 각종 형사사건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동국대학교 경찰학과 범죄학 분야의 세계 최고의 권위를 지낸 뉴욕주립대학교를 졸업했고 미시간 주립대학교 방문연구원을 지냈고 FBI 아카데미에서 심리기반 수사기법을 배워 국내 수사에 최초로 도입했습니다. 뭐 여러 군데서 강연도 하고 있고요. 책도 썼습니다. 기업범죄 어떻게 예방할 것인가, 논문으로는 거짓말 어떻게 탐지할 것인가 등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저자 역시 젊은 시절 사기꾼에게 당한 경험이 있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예, 제재공과금만 부담하면 고가의 물건을 받을 수 있는 경품 이벤트에 속아 넘어갔고요.
<laughs>
아는 선배에게 낚여가지고 다단계인지 모르고 들어갔다가 간신히 빠져나온 적도 있습니다. 이후 검찰 수사관이 되어 수많은 피해자들을 만나면서 저자가 느낀 한 가지는 속임수에는 나이도 학력도 직업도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laughs> 네, 이런 분위기 때문에 실제 사례를 토대로 또 글을 쓰는 게 가능했지 않나 싶은데요. 그럼 책의 내용을 좀 살펴봐야 할 것 같아요. 아까 사람은 감정적일 때 가장 잘 속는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세요.
사기꾼이 어떤 그 피해자를 낚을 때 쓰는 세 가지 도구가 있습니다. 욕망과 신뢰, 불안이죠. 저자는 욕망, 신뢰, 불안을 세 가지 열쇠로 인간이 아는 사람을 무턱대고 믿는 이유, 속임수와 유대감이 만났을 때 인간이 반응하는 원리, 미러링과 매칭이 착각을 부르는 이유, 이성을 마비시키는 바람잡이 효과, 애매할수록 그럴듯하게 들리는 심리, 직급에 민감한 인플레이션 효과 등 속임수에 악용되는 다양한 심리를 상세하게 들려줍니다. 이를 통해 문자 메시지 안에 40만 명이 속아 넘어간 이유나 똑똑한 사람이 사이비 종교에 빠져드는 이유 등 속임수의 실체와 작동 원리에 대해 정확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저도 굉장히 귀가 얇다는 소리를 잘 들어서.
그러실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네, 좀 사례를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사실 요 사례는 저도 한번 당한 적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네.
40만 명이 깜쪽같이 속인 문자 메시지인데요.
아,
내용이 이거예요. 저 민정인데요. 예전에 통화한 잘 모르시겠어요?
음,
그럼 사진 한 장 보내드릴까요? <laughs> 이렇게 나오는데 스마트폰이 보급되기 전이 2006년부터 2007년 사이에 역사상 가장 단시간에 많은 사람이 속은 문자 메시지 내용입니다.
네. 어,
무차별적으로 뿌려진 한 통의 문자 메시지가 무려 40만 명이 확인 버튼을 눌렀고요. 이렇게 지나가는 듯 했는데 한 달 뒤 휴대전화 청구서에 2,990원이 찍혀 나오는 거죠. 3,000원 미만 소액 결제로 인증번호가 필요 없다는 허점을 이용해가지고 한 범죄였습니다.
아.
이 피의자가 문자 하나로 번 돈이 10억 원이 넘었다고 합니다.
와, 진짜 교묘하게 3,000원 미만 소액 결제라고 하니까 2,990원.
그죠?
아, 요즘 뭐 보이스피싱 굉장히 많잖아요.
예.
저도 얼마 전에 당할 뻔했거든요.
그러세요?
네. <laughs> 뭐 뉴스에서도 한참 많이 이렇게 보도가 되고 있는데, 이런 사례 말고 또 다른 경우도 있나요?
예. 대박을 꿈꾸는 사람들 편이 있습니다. 저자에 따르면 사기를 당하는 특성 중 흥미로운 사실이 세대별로 먹히는 이야기가 따로 있다는 거예요.
네네.
자, 경품은 남녀노소 상관없이 다 먹히고요.
그쵸.
특히 젊은 층이 이 속임수에 잘 속는다고 합니다.
아,
반면 장년층과 노인층은 정권의 비자금 이야기가 잘 먹힌다고 해요.
음.
사기꾼은 자신을 전직 대통령의 특별보좌관이라고 <laughs> 속이면서 현재 거액의 정치 자금이 그 해외 분산 예치되어 있는데 문제가 있어서 쓸 수가 없다.
네. 어. 아, 이게 속아요?
속아요.
어,
그래서 만약에 변호사 비용 등에 도움을 주신다면 비자금을 나눠주겠다. 그래서 20년 동안 명동 사채시장을 중심으로 종로, 강남, 여의도 등지에 정권 비자금을 구지로 사기 행각을 끌어낸 사람이 현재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와.
아직도 이렇게 속임수에 넘어가는 걸 많은 거 보면은 아주 오래된 속임수라 할지라도 사람들이 넘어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뭐 경각심을 갖는다고 해도 사실 마음이 그렇게 안 되잖아요.
예. 그렇죠.
아, 근데 또 이렇게 속이는 사람의 입장을 좀 생각해 보면 왜 그렇게 속일까 싶기도 하고요.
예. 예.
이게 들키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건지 그 사기꾼들의 심리도 궁금하거든요.
예. 자, 이제 여기서 재밌는 그 글절이나 그들이 청와대와 국정원을 사칭하는 이유라는 데서 그동안 수사하면서 느낀 점 중에 사기꾼들이 참 변명을 잘한다고 얘기를 해요. 예를 들어 거죠.
음,
투자 수익금을 갖다가 뭐 1억을 받고 매달 100만 원씩 주기로 한 거예요. 첫 달, 둘째 달, 셋째 달 잘 들어와요. 그 다음에 이제 넷째 달 건너뛰고 다섯 달째 달 들어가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길어지다가 이제 사라지는 거죠.
아, 그렇지.
자, 이제 그리고 이제 붙잡혔어요. 그럼 뭐라고 변명을 하냐? 자기도 사기를 당했다 이거예요.
어, 어, 어.
누구한테 돈을 빌려줬는데 그 돈이 안 나와서 못 주고 있다.
자, 이게 얼굴색 하나 안 바뀌고 이런 얘기를 계속 합니다. 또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은 그걸 또 믿어줘요, 또. 왜냐하면 그걸 안 믿으면 돈을 못 받게 되니까.
그렇죠.
자, 이런 얘기를 하는 걸 가지고 하면서 뭔 얘기를 해주냐. 펜실베니아 대학교 에이드리언 레인 교수는 거짓말을 통해 사기와 횡령 등의 범죄를 저지르는 화이트 칼라의 범죄자의 뇌와 일반인의 뇌를 비교했는데 그 결과 일반인의 뇌에 비해 범죄자의 뇌는 목표를 위해 생각을 조율하면서 반응을 숨기는데 능했다라고 합니다.
아.
따라서 외부 반응에 따라 가지고 대응력이 굉장히 높았고요. 만약에 상대방의 말이 쉽게 말과 행동에 현혹되지 않으면 그의 진짜 모습을 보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권력을 과시하며 동정심이 많은 것처럼 행동하는 사기꾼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을 수 없으며 무슨 일을 하는지 개인사를 전혀 알 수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정작 말은 많은데 자기 얘기는 안 하는 사람을 좀 의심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네. <laughs> 뭔가 들으면 들을수록 헷갈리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그런데요.
예. 예.
그럼 이런 사기꾼들에게 속지 않는 방법은 없는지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예. 예.
이 책에서도 다루고 있나요?
물론입니다. 저자는 사기꾼에게 분명히 빈틈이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 빈틈을 찾아낼 수 있는 노하우를 알려주는데 첫 번째가 관찰입니다. 가장 많이 사기를 당하는 존재가 가까운 친구하고 가족이에요.
그쵸. 그 친구들이 이제 부탁을 하면 <laughs> 또
네. 조금씩 빨려 들어가다 보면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뭔가 행동이 이상하다 그러면 의심하기 시작하라고 합니다. 만약에 상대가 평소와 다르다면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야 되는데 끊임없이 질문하기입니다.
<laughs> 네.
이때 상대의 답변이 일관적인지 모호하지 않은지를 꼼꼼히 따져봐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단계 과감하게 넘겨짚기. 당신이 나 역시 그 일을 잘 알고 있다. 너 그거 하면 큰일 나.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넘겨짚기를 하면은 이게 불안한 심리에 털어놓게 된다는 거죠.
네.
따라서 속임수의 본질은 그 속에서 작동하는 심리 법칙을 이해하고 냉철하게 무장한다면 얼마든지 넘어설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laughs> 말로 들어서는 쉬울 것 같은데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저도 다시 한번 좀 명심을 해봐야겠습니다.
예.
이 책에 대한 총평을 좀 간략히 해주신다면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일단은 실제 현장에서 사기꾼 전문가가 속임수 이야기를 해준 현장감이 넘쳐도 굉장히 좋았고요. 이 얘기 말고도 그 가짜 위조 지폐를 만드는 이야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각종 사기에 동원된 수단들, 이야기들 엄청 많이 나옵니다.
네.
다 못 해드려서 정말 아쉽고요.
<laughs> 네.
근데 이거를 안다 하더라도 안 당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 상황을 보면은.
그쵸.
그래서 특히 전문적인 사기꾼이 마음 먹고 누군가를 속이려고 팀을 짜서 덤빌 때는 막을 수가 없다는 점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매달 10권의 책을 선정해서 사은품을 드리는데 그 중에 한 권이 이게 선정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올해 갖고 왔고요. 이달에 특히 사은품이 좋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한번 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은품 이거 조심하라고 했는데, 이 책에서.
그렇죠. <laughs> 믿어도 되니까요.
<laughs> 네.
<laughs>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설명을 듣고 보니까 속임수의 심리학, 실생활에도 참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한번 읽어봐야겠네요. 오늘도 좋은 책 소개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안정환 작가님과 인사를 좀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럼 계속해서 저는 노래 이어드릴게요.